여러분, 6억 명의 그리스도인이 하나의 연대 속에서 복음을 중심으로 모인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WEA 세계복음주의 연맹입니다. WEA는 다양한 기독교 단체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글로벌 연대인데요. 그들의 중심에는 오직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WEA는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고 복음의 확산을 목표로 하는 가치의 연맹입니다. 6억 명 이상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연맹 아래 모여 서로 다른 대륙, 문화, 교단의 배경을 초월하여 하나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렇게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바로 WEA가 각 대륙별 지부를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지부들은 각 지역의 교회와 교단이 직면한 선교적 과제, 신학적 이슈들에 대해 방향을 제시하고 성경적인 울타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를 통해 각 지역의 교회들이 복음의 우산 아래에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사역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그만큼 WEA는 단순한 연맹을 넘어 복음의 확산을 위한 든든한 지원체계인 셈입니다. 여러분, 6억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성경의 진리를 수호하고 복음을 전하며 하나가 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WEA가 추구하는 꿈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글로벌 연대에 대해 더 알아보시고 함께 기도하고 참여할 준비가 되셨나요? 아래 링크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의 진리와 복음을 중심으로 하나 되는 연대 WEA, 함께 그 여정에 동참하세요.